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귀한 은혜 주셔서 이 금요 밤에도 하나님께 금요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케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애쓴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덕분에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으로 가능했다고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처럼 남다른 은혜 받음으로 더 큰 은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심으로 더 큰 능력의 은혜를 주심으로 더 큰 믿음의 은혜를 주심으로 더 뜨거운 사랑의 은혜를 주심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신 되게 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생에 이 은혜로 더 넘치게 하사 더 뜨겁게 더 온전하게 더 열정으로 하나님 예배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봉사하게 하옵소서, 전도하게 하옵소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이 밤에도 왔사오니 하나님을 찾는 자, 예배하는 자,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 기대합니다. 한량없는 은혜와 능력과 복을 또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 마음껏 하나님 섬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능력 있게 하나님 섬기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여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운행하여 주옵소서. 다스려 주옵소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어, 기도에도 언급했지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어, 이 은혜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얼마나 소중한지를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제게 깨닫게 해주시기를 또 바랍니다. 어, 하나님의 그런 깨달음을 주실 때에, 주실 때하고 주지 않을 때의 차이는 뭘까요? 하나님이 내가 지금 은혜 주시고 이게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를 깨닫는 사람은 자발적으로 하게 됩니다. 능동적으로 하게 됩니다. 감사하고 기쁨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깨달음이 없이 하는 사람은 수동적으로 합니다. 힘들게 합니다. 어, 씩씩거리면서 합니다. 어, 이게 똑같이 해도 완전 차이가 나는 거죠. 손바닥과 손등 차이 나는 것이, 예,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제게 풍성하게 임함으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의 그 귀중함과 가치와 소중함을 풍성하게 깨닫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섬기는 것이 정말 너무 기쁨이고 감사하고 행복이고 즐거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런데 그 직분도 하나님의 큰 은혜죠. 엄청난 은혜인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목사가 안 됐으면 이런 영적인 깊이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 천만의 말씀. 절대 못 들어갈 것 같아요. 목사 하나님이 되게 주심으로 이 사명 감당하다 보니까 그 은혜의 깊은 세계를 보게 되고 깨닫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영적으로는 사람들이 세상적으로 좀 힘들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진정 영원한 가치에 보면 목사 된 것이 참 엄청난 축복이다, 어마어마한 축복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너무 감사해요. 수많은 이 믿음의 동역자들이 목사님, 사모님들 보잖아요. 다른 사람하고 뭐 다를 것이 없어요. 오히려 세상적으로 더 못하고 부족하기도 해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것은, 제가 보면서 진짜 충격을 받는 것은, 예, 세상적으로 더 부족하고 그렇게 뭐한데도 하나님의 그 맡겨준 일을 감당하면서 그 사명감, 이런 것은 정말 불도저 같아요. 정말 대단해요. 그 십자가를 내려놓거나 뒤돌아서거나 외면하려는 마음은 거의 제가 보기에는 찾아보지를 못했어요. 이게 정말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어, 안 그러면 교회 때로는 중요한 직분을 맡아도 어떻게 합니까? 어, 이런저런 일, 마귀가 흔들고 막 시험에 들어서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목회자들이나 사모님들을 보면 그런 경우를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남다른 은혜인 것 같아요. 엄청난 은혜. 그 만날 때마다 제가 충격받고, 야, 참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에게 그런 그것이 나중에 영원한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얼마나 그것이 축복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아, 사도 바울이 그것을 도통하게 깨달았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예수님 믿게 된 것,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것, 자기가 사도가 된 것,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애쓴 것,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알고 뼈저리게 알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밤에도 이렇게 이 마지 이 금요기도에 점점 예, 한국교회 예배가 예배단이 무너지고 있고 금요기도에도 무너져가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십 년, 이십 년 지나고 한 삼십 년만 지나면 우리가 추측해보건대 지금 같은 상황으로 간다면 여러분, 한국교회 금요기도에 하는 교회가 몇 퍼센트 될까요? 새벽 예배하는 교회가 몇 퍼센트 될까요? 절반이나 될란가요? 절반도 못 될 수 있어요. 지금같이 가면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지금 금요기도 지키는 분이 거의 나이 드신 분이고 새벽 예배 지키는 분이 거의 나이 드신 분이고 이분들이 떠나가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어, 수요 예배, 와, 정말 그 주일 밤 예배 어떻게 되겠어요? 마음이 많이 아파요. 마음이 아파요. 이런 걸 생각하면 주일 낮에 보았던 이 본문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외침, 하나님의 그 절절함, 하나님의 그 간절함, 하나님의 그 애틋함, 그 하나님의 정말 때로는 거룩한 분노의 마음이 선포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황폐되었거늘 너희가 지금 판벽한 집에, 더 좋은 집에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이게 옳으냐? 이게 옳으냐? 라는 이 외침은 선지자의 외침이라보다 하나님의 외침, 하나님의 부르짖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구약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 시대에 그 활동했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절한 외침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은 이렇게 황폐되었거늘 어, 너희가 더 좋은 집에 거하려고 이렇게 발버둥하는 것이 옳으냐? 옳으냐? 예, 이유를, 이유야 많죠. 이유가 많죠. 이제 우리가 포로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됐고 집도 없고 농밭도 없고 이거 일구고 집도 만들어야 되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유야 있죠. 이유. 그러나 그게 이유가 아니에요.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신앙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신앙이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맘몬신 돈이 왜 안 중요합니까? 돈 때문에 죽고 죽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돈 때문에 피눈물 흘리는 경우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돈 없이는 못 살 정도죠. 그런 상황인데 돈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데 왜 그렇게 하나님 그 돈보다도 하나님은 그렇게 신앙을, 그렇게 예배를 그렇게 우선시할까요? 왜냐하면 돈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신앙이 무너지면 도덕적으로 무너져버려요. 윤리적으로 무너져버려요. 그러면 그 인생이 썩어버려요. 그의 가문이 썩어버려요. 나라가 다 멸망이 초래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그 어떤 세상 것보다도 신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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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근본적인 그 진리를 분명하게 깨닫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약의 수많은 예, 수천 년의 역사를 봐서 신앙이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왕이 됐건 누가 됐건 어, 신앙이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다 무너져. 네. 그런데도 그들은 끊임없이 기회만 있으면, 기회만 있고 몸만 있으면 눈만 뜨면 어떻게 해요? 바알을 쫓아. 풍요의 신 바알, 풍요의 신 바알, 바알, 풍요, 풍요, 풍요. 제가 한 분을, 한 분이 시집을 갔어요. 돈 많은 남편한테 시집 갔어요. 돈 많은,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좋아하는 돈 많은 남편하고 시집을 갔어요. 근데 이 남편이 신앙이 없어요. 신앙이 없는 사람이 돈 많고 건강하면 뭐 하겠어요? 죄 짓는 것. 한 여자로 만족 죽어도 못합니다. 몸에 병이 있지 않으면 정상적이면 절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대단한 그 연예인들하고 결혼해놓고도 그 연예인들이 자기 명예 때문에 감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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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가 나중에 터져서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런 볼 걸 못 볼 걸 다 보는 데서 견디고 참다가 못하니까 터지는 거예요. 터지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들, 여러분, 돈이, 돈이 그래서 진짜 행복을 주는 게 아니에요. 돈이, 조금 정신만 제대로 바뀌어 있고 신앙 제대로 있고 정신 제대로 바뀌어 있으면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지는 않아요. 신앙 제대로 와 있고 정신 제대로 바뀌어 있으면 그런 대로 살 수 있어요. 정말 제대로 하면 정말 넉넉하게 살 수 있어요. 영혼이 지극히 잘된 가운데 물질이 있어야 안 무너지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것들이 있어야 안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 무너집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신앙, 신앙을 강조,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하신가요? 견고하신가요? 하나님과의 관계, 예배가 여러분 건강한가요? 기도 생활이 건강한가요? 하나님의 말씀의 그 엄청난 가치를 알고 귀중히 여기고 다윗처럼 송이꿀보다 달게 여기고 정금보다도 귀하게 여기고 살고 있는가요? 아니면 하나님 섬기는 것은 부업이고 세상 출세와 성공과 잘 되는 일이 이게 내 본업이고 이게 내 삶의 중심인가요? 여러분 생각해야 돼요. 세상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는 순간 그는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신앙이 절대 깊어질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절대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세상을 쫓아가고 세상 즐거움. 참 아이러니하게도 세상이 번영을 이룰수록 인간의 오감을 자극하고 충족시키는 것들이 너무 많아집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신앙의 그 맛, 신앙의 깊이, 은혜의 그 맛을 예, 찾아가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지를 아는 사람은 죽어도 그 신앙과 하나님 섬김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그런 신앙의 터를 굳건하게 세우십시오. 굳건하게 세우십시오. 견고하게 세우십시오. 그리고 그 신앙을 가족에게 또 믿음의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우리가 전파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세상이 삽니다. 안 그러면 세상은 소돔이 됩니다. 고모라가 됩니다. 다 무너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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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썩어가는 거예요. 감자 바구니 안에 감자 몇 개 썩으면 그 얼마 안 있으면 전부 다 죽이 돼버립니다. 다 썩어버립니다. 세상이 그렇게 됩니다. 종말이 그렇게 됩니다. 본문을 통해서 제가 교회 부흥에 힘쓰라 한 이유가 그것입니다. 교회가 질적으로 양적으로 건강하게 부흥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게 세상을 살리는 길입니다. 우리 예수님 목숨 바쳐 세운 것이 교회 아닙니까? 교회. 예. 성령님은 이 교회와 함께 하지 않습니까? 교회의 권능을 줘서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를 부흥시키는 분이 성령님 아니십니까? 교회 부흥에 힘써야 됩니다. 내가 먼저 건강, 교회가, 나 개인의 교회가 건강해지고 영적으로 건강해져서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해서 제자 삼는, 예, 그런 우리가 돼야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열두 명의 제자들을 보내서 그 건강한 교회를 세웠고, 그들을 통해서 나중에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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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나님 나라의 건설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제자들에게 위탁했고, 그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 교회가 이렇게 세워진 줄 믿습니다. 이제 세상은 다른 게 아닙니다. 교회 부흥, 교회가 부흥하느냐, 질적으로 양적으로 건강하게 부흥하느냐, 쇠퇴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의 흥망도 인생의 흥망도 여러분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개인의 또 가정에도 흥망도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부흥에 진짜 힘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밤에는 그 교회 부흥을 위해서 씨름하며 기도하는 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악 틀어주시죠. 우리 한국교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내리막길을 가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이렇게 한국교회가 침체돼가고 다음 세대가 미전도 종족이 되어질 정도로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이 세상에, 이 세상 썩어질 이 세상, 멸망하고 영원히 멸망할 세상을 위해서, 그 잿더미 된 세상을 위해서 내 인생을 허비한다면 정말 문제입니다. 문제.
하나님의 이 성전은 교회를 이렇게 무너져가고 있는데 내가 완벽한 집에, 더 좋은 집에, 더 좋은 아파트에 더 많은 돈을 벌기에 힘쓰고 질려가는 이게 옳으냐? 이게 옳으냐? 너희 행위를 살펴볼지라. 그래서 내가 너희 수고가 다 헛되게 내가 다 불어버렸다. 내가 한재가 들게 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천국 백성일진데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을진데 내가 하나님의 교회의 부흥에 무관심하고 세상 출세 성공에만 간다면 불통합니다. 불통합니다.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절대 잘 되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우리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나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새 교회를 품고 기도하십시오. 아, 두 번째로는 여러분, 이 우리나라, 세상 나라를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 사단 마귀가 악법 또 악한 그런 교육을 통해서 세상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입니다. 이 사단의 모든 악한 궤계를 무너뜨려 주시도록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한 그런 성경적인 입법, 사법, 행정을 펼쳐나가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간절하게 우리도 호남지방에 참 이 단비를 내려주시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겨울에 우리 성도들 안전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한 해를 잘 마감하고 내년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어, 기도하시고, 우리 교육사들 이제 전도사로 파송되는데 훌륭한 하나님의 종들 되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먼저 간 우리 이주성 전도사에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교육사들 없이 이제 저 혼자 이제 또 뛰고 다닙니다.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으로 영적으로 더 강함 주시도록, 또 귀한 동역자들이 붙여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주여.